오늘은 체리밭 강아지 운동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운동장 가는 거야. 자, 백구는 조금 이따 데리러 올게. 자, 가자. 또리야, 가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이, 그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이쪽으로 가야지. 이쪽으로 가야지. 또리야, 이쪽으로 가야지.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야지. 저 백구 봐라, 야. 백구 또 저 안 데려간다고? 응? 저 안 데려간다고 난리 치는 거야. 또리야. 아, 얼른 앞으로 가, 앞으로, 앞으로 가. 또리야, 운동장에 다 왔다. 뭐 쉬하는 거야? 아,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 이쪽으로 와요, 이쪽으로 와요. 아, 또리 이제 다 왔어요. 또리. 야. 아, 우리 동네 이전탁 반장님이 놀러 오셨네요. 예. 자, 또리야, 저 위로 올라가 봐. 아, 그리고 여기는 제가 지난해 체리나무 유인틀을 만들어 놓은 광경입니다. 이 체리나무 유인틀을 이용해서 가지를 유인하려고 사방 1m 10mm 철사를 사방 1m로 이렇게 설치해 놓은 체리밭입니다. 아, 이 체리가 지금 올해 3년차 되는 나무입니다. 3년차 체리나무인데 이 가지를 유인을 하려다 보니까 별 생각을 제가 다 했어요. 그래서 이제 바꿔서 얘기하면은 말뚝을 박아 가지고 유인을 할까, 또는 이걸 원형대로 한번 해볼까, 나무에다가 직접 땡겨 매 볼까, 별 생각을 다 했는데 제가 이 앞으로 체리나무를 3단으로 조성할 그런 계획이기 때문에 틀을 완벽하게 갖추지 않고는 안 되겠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체리나무를 중간에 두고 사방 1m 철제를 이용해서 용접을 제가 직접 한 겁니다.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철제도 많이 들어갔고. 근데 이제 이렇게 한번 처음에 시설 투자하는데 신경이 좀 가는 거지, 한번 이렇게 해 놓기로 말하면 장기적인 안목으로 봐서는 한번 투자해 볼 그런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체리나무가 지금 저 끝에서 이쪽 저 포크레인 있는 쪽까지 요게 현재 800평입니다. 800평 규모인데 지금 체리나무는 네 가지 품종이 심겨 있습니다. 홍수봉, 레이니어, 라핀, 그리고 한 가지는 제가 지금 기억을 못 하겠는데 여튼 네 가지가 55그루가 지금 심겨져 있는 밭입니다. 그래서 지난해 절단 전정을 해가지고 신초를 받은 그런 상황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제 내년 봄에 이거를 이제 이런 식으로 유인을 할 겁니다. 방향이 중첩이 되지 않도록 그렇게 유인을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 밭은 지금 잡초를 깎아 놔 가지고 황토가 잘 보이진 않는데 이 주변을 보시면 알다시피 완전히 황토흙입니다. 그래서 뭘 심어도 한 맛이 다릅니다. 체리도 저는 한 맛이 다를 것이라고 예견을 하고 지금 관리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사가 원만해서 배수도 아주 잘 됩니다. 배수는 제가 교육을 받을 때 유공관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유공관을 설치하지 않아도 될 그런 정도의 황토 마사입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저희 밭 토지를 그대로 드러내는 곳입니다. 여기가 황토 마사가 맞죠? 예. 그래서 아주 배수 하나는 저는 걱정을 안 합니다. 이제 제가 체리 유인틀을 활용해서 가지 유인할 때 그때 다시 영상을 올리도록 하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